틀니를 빼는데 피가 줄줄 났습니다. 그 어르신은 늘 치과도 다니고 스케일링도 받으셨대요. 그런데 딱 하나 이 치료만 안 받으셨답니다. 왜요? 보험이 된다는 사실을 몰랐다고요. 제가 60년 동안 진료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치아는 남아있는데 잇몸이 먼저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그걸 막을 수 있는 치료가 단 2만 원이면 가능한데도요. 이건 정말 치과에서 먼저 말해주지 않는 치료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이야기를 숨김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과보철과 전문의 유진우입니다. 제가 진료를 시작한 지 올해로 꼭 60년이 됐습니다. 87살이지만 아직도 일주일에 두 번은 시골 진료소에서 어르신들 치아를 봅니다. 돌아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스케일링은 열심히 받으셨어요. 그런데도 이를 하나하나 잃고 결국 틀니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잇몸 뿌리까지 치료하지 않으면 아무리 닦고 스케일링해도 결국 무너집니다. 그런데 이걸 막아주는 치료가 있습니다. 바로 치주질환 중등도 이상 치료, 쉽게 말하면 잇몸 깊숙한 곳까지 염증을 제거해주는 치료죠. 놀라운 건 이 치료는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1회 2만 원 정도면 충분한데도 정작 많은 분들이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다고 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스케일링보다 100배 더 중요할 수도 있는 치료를 왜 우리 어르신들이 놓치고 계신지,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꼭 받아야 하는지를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직접 쉽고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해보시죠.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편안히 만나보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몇 해 전 제게는 아직도 잊히지 않는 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칠순을 조금 넘기신 남성분이었는데 키가 크고 허리도 꼿꼿하셨어요. 처음 병원에 들어오실 때도 아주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자신 있게 인사도 하셨고요. 진료실에 앉으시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박사님, 저는 이 닦는 거 하나는 정말 잘합니다. 하루 3번 밥 먹고 나면 바로 닦아요. 심지어 외출할 때도 칫솔 들고 다닙니다. 그렇게 웃으시는데 저도 기분이 좋아졌지요. 정말 훌륭하시네요. 그런 분 많지 않습니다. 칭찬을 드리고 기본 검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입안을 들여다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앞니 쪽은 비교적 깨끗했지만 어금니 근처 잇몸이 붓고 있었고 한쪽 어금니는 살짝 흔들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 잇몸에서 피 나거나 시린 적 있으셨어요? 제가 묻자 그분은 고개를 갸웃하시며 피날 때가 가끔 있긴 했죠. 근데 뭐 나이 들면 그런 줄 알았습니다. 이런 대답은 사실 너무 익숙합니다. 이후 잇몸 깊이 진단을 위해 치주 탐침 검사를 해보니 상당히 깊은 치주낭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한두 군데가 아니라 양쪽 어금니, 잇몸 전체가 문제였지요. 결국 조직 사진과 엑스레이까지 찍고 나니 이미 중등도 이상의 치주염이 진행되고 있었고 일부 치아는 뿌리까지 염증이 번져 있었습니다. 그분이 조심스레 물으셨습니다. 박사님, 제 이 다 뽑아야 하나요? 그 말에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평생 관리 잘했다고 자부하시던 분이셨기에 실망이 클 수밖에 없었죠. 제가 부드럽게 말씀드렸습니다. 뽑는 건 마지막 선택입니다. 아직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두시면 몇 년 안에 잇몸이 더 약해져서 자연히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제안드린 치료가 바로 치주질환 전문 치료였습니다. 일반적인 스케일링이 아닌 잇몸 깊숙한 곳에 쌓인 세균과 염증을 직접 제거하고 뿌리 표면을 매끈하게 정리해주는 치료였죠. 의학적으로는 치주 소파술, 치근면 활택술이라고 부르는 과정입니다. 그러자 그분이 되묻습니다. 근데 그거 보험 안 되잖아요? 몇십만 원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건강보험 적용됩니다. 어르신 같은 중등도 이상의 치주염 환자에겐 연 1회 1회 치료비가 2만 원 내외로 받을 수 있어요. 그제서야 그분 얼굴이 환해지시더군요. 에이, 그런 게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 받을걸. 왜 아무도 이걸 말 안 해줬을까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분은 평소 건강관리를 나름 철저히 해오셨습니다. 잇솔질도 잘하셨고 1년에 한두 번 스케일링도 빠지지 않으셨죠. 그런데도 중요한 걸 놓친 겁니다. 그건 바로 표면만 깨끗하다고 건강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잇몸 속 보이지 않는 뿌리 주변에 염증이 수년간 쌓이며 조용히 그러나 깊게 치아를 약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흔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양치와 스케일링을 잘해도 잇몸뼈가 서서히 약해지고 피가 나거나 치아가 흔들리는 증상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미 치주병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날 진료를 마치고 돌아가시는 길에 그 어르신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사님, 제가 잘하고 있다고만 믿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뿌리까지 신경 써야 한다는 걸 알았네요. 오늘 여기 온 게 참 다행입니다. 그분의 말이 제 가슴에 오래 남았고 그날 이후 저는 강연이나 상담을 할 때 꼭 이 치료 이야기를 빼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간단합니다. 치아는 소중합니다. 그러나 잇몸은 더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시작된 염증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우리 삶의 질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치료는 비용이 문제가 아니라 정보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알고 있는 사람만 챙깁니다. 모르면 놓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자신이 잇몸 건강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리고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치료가 없는지 조용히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스케일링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치과에 가서 받는 가장 기본적인 치료이자 치주질환 예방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제가 치과 의사로 60년 가까이 진료하면서 늘 안타깝게 느껴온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나는 스케일링 정기적으로 받아요. 양치도 꼼꼼히 해요. 걱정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막상 입안을 들여다보면 잇몸 깊숙한 곳에 염증이 번져 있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왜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스케일링은 겉만 닦아내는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스케일링은 잇몸 위에 붙은 치석이나 플라그, 즉 세균 덩어리를 제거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잇몸 밖에서 눈에 보이는 부위 말이지요. 이 치료는 꼭 필요하고 아주 중요한 기본입니다. 문제는 이미 잇몸 질환이 진행된 경우입니다. 특히 중등도 이상의 치주염이 생긴 경우엔 세균이 잇몸 아래쪽 뿌리 주변까지 깊이 침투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스케일링으로는 닿지도 않고 제거도 어렵습니다. 저는 진료 중 종종 이렇게 설명합니다. 스케일링은 마치 방바닥을 쓸고 닦는 일입니다. 그런데 바닥 밑에 곰팡이가 피고 틈새에서 썩고 있는데 겉만 깨끗이 닦으면 그게 해결될까요? 어르신들이 그 비유를 들으시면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잇몸병도 똑같습니다. 표면은 말끔해 보여도 잇몸 깊은 뿌리 쪽에서 서서히 뼈를 녹이고 치아를 약하게 만드는 염증이 자라고 있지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치주질환 전문 치료, 즉 치주 소파술과 치근면 활택술입니다. 치주 소파술은 잇몸 안쪽에 남아있는 염증 조직과 세균 찌꺼기를 치주 포켓 깊이까지 들어가서 제거하는 치료입니다. 쉽게 말하면 잇몸 속을 긁어내고 깨끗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치근면 활택술은 치아 뿌리 표면에 남은 세균막이나 독성 물질을 제거하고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는 작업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다시 세균이 들러붙지 못하게 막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치료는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스케일링보다 훨씬 깊고 복잡한 치료입니다. 그리고 이 치료들이야말로 치아를 오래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건 스케일링은 관리를 위한 것이고 치주 치료는 회복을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스케일링으로는 이미 진행된 염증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치주 치료는 잇몸을 다시 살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물론 이 치료는 조금 더 정교하고 시간이 필요합니다. 진료 시간도 더 길고 마취를 동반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일부 치과에선 적극적으로 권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환자의 입장에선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치료를 제때 받느냐 받지 않느냐에 따라 앞으로 10년, 20년 뒤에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음식을 씹는 힘이 약해지죠. 치아가 빠지거나 흔들리면 딱딱한 음식, 고기, 생채소는 점점 멀어집니다. 결국 소화도 안 되고 영양도 부족해지고 전신 건강까지 무너집니다. 그 출발점이 겉만 닦고 속은 놓치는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걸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스케일링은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아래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는 겁니다. 자신은 관리 잘하고 있다고 믿으셨던 분들일수록 더더욱 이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늘 스케일링 받는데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문제는 눈에 잘 안 보이는 곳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으니까요. 치과 치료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걱정하시는 것이 비용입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께는 이 문제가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스케일링은 그나마 익숙하고 비교적 저렴하지만 조금이라도 전문적인 치료 이야기가 나오면 비용부터 걱정하시지요. 그래서인지 환자분들이 잇몸 깊은 치료에 대해 들으시면 종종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거 몇십만 원씩 드는 고급 치료 아니냐고 말이지요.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치주 소파술이나 치근면 활택술 같은 치료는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조건은 있습니다. 치주염이 중등도 이상일 때, 즉 잇몸뼈가 일정 부분 이상 파괴된 상태여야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는 대부분의 60대 이상 어르신들께 해당됩니다. 잇몸병은 나이가 들수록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건 이겁니다. 이 치료가 보험 적용돼서 한 회 치료비가 약 2만 원 내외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정작 환자들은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건 일부 치과에서는 이 정보를 먼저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런 걸까요? 제 생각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이 치료는 일반 스케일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잇몸 깊이까지 마취를 하고 염증 조직을 제거하고 뿌리 표면을 정리해야 하니 단순한 치석 제거보다 더 많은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만큼 의료진 입장에서는 간단하고 빠르게 끝나는 스케일링 위주로 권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환자 스스로 치료를 요구하지 않으면 의료진이 먼저 권하지 않는 분위기도 분명 존재합니다. 환자가 통증이나 심한 출혈 등 뚜렷한 증상을 호소하지 않는다면 깊이 검사해 보지 않고 표면상 보기 괜찮아 보이면 그냥 정기 스케일링만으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는 여전히 많은 분들이 잇몸 치료는 비싸고 고급 치료라는 인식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이 필요하다는 인식조차 하지 못한 채 그냥 익숙한 치료만 받고 돌아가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정작 필요한 치료를 놓치고 그 사이에 잇몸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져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꼭 물어봅니다. 잇몸 치료 받은 적 있냐고요? 대부분은 고개를 저으시며 스케일링은 받았는데 그 이상은 잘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다들 비슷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치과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준 적이 없다고요? 또 보험이 되는지조차 몰랐다고요? 이건 환자 탓이 아닙니다. 정보가 부족했기 때문이고 알려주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치주질환 전문 치료는 단순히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 잇몸 상태가 어떠한가에 따라 받아야 할 필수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료는 건강보험이라는 든든한 제도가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내가 직접 물어보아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과에 가셔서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데 혹시 잇몸 깊은 치료가 필요한지 확인해 달라고 말이지요. 이 말을 꺼내는 순간부터 의료진은 환자의 잇몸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진단을 통해 보험 적용이 가능한 상태인지 여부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나입니다. 아는 사람만 챙깁니다. 먼저 물어보는 사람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르면 지나치게 됩니다. 그러고 몇 년 뒤 이가 흔들리고 잇몸뼈가 녹았을 때 그제야 아쉬워해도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치료는 치아 하나를 지키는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식사, 발음, 자신감, 건강한 일상 전체를 지키는 일입니다. 그런 중요한 치료가 의외로 보험이 된다는 사실, 그 정보 하나만으로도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잇몸병이라는 것은 처음엔 아무 소리도 없이 시작됩니다. 아프지도 않고 겉으로도 별 변화가 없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거울을 보니 잇몸이 살짝 내려간 것 같고 양치를 하는데 피가 자주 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은 이 나이가 되면 다 그렇지, 피가 나는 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 라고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잇몸에서 피가 난다는 건 이미 그 안쪽에서 염증이 자리를 잡았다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잇몸뼈는 서서히 녹기 시작하고 치아는 아무리 멀쩡해 보여도 결국 버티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60년간 진료하며 늘 강조해온 말이 있습니다. 겉이 아니라 뿌리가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와 잇몸 속 건강이 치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혹시 이 중에서 해당되는 게 있으신가요? 양치할 때 피가 자주 난다. 잇몸이 가끔 부었다 가라앉는다. 치아가 약간 흔들리는 느낌이 든다. 입냄새가 자주 난다. 씹을 때 잇몸이 뻐근하거나 눌리는 느낌이 있다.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자꾸 낀다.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가 바로 그 증상들에 대한 정확한 대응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가까운 치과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잇몸이 자주 피나고 시리다고 혹시 잇몸 깊은 쪽 염증 치료가 필요한 상태인지 검사해 달라고요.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면 어떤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막막해 하십니다. 그런 분들께 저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환자도 권리를 가진 사람입니다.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싶다고 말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권리이며 의료진은 그 요구에 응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치료는 보험이 적용됩니다. 잇몸병이 일정 수준 이상이면 치주 소파술이나 치근면 활택술 같은 깊은 치료도 연 1, 2회 건강보험 혜택이 가능합니다. 비용도 대부분 2만원 내외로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의료진이 진단만 해주면 경제적 부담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마 지금쯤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괜히 치과 가서 겁주는 이야기 들을까봐 걱정된다. 이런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알고 움직이는 사람이 결국 더 오래 건강을 지킵니다. 정보를 먼저 접한 분이 치료의 기회를 먼저 잡습니다. 혹시 화면을 보며 망설이고 계신다면 한 가지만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미루는 순간 멀어집니다. 잇몸병은 그 틈을 타 조용히 자리를 잡습니다. 겉으론 멀쩡한 이가 속에서부터 약해지고 있는 것. 저는 그런 모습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계신 지금, 바로 지금이 변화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스스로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용기, 그 한 걸음이 수년 뒤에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87세인 저도 여전히 진료를 보며 배웁니다. 그만큼 건강에는 끝이 없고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이 영상에서 손을 놓지 않으신다면 당신은 이미 건강을 바꾸는 여정의 출발선에 서 계신 겁니다. 이제 나머지 절반, 가까운 치과에 가는 발걸음 하나만 더해보세요. 진료실이라는 공간은 때로 작은 인생극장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고 후회와 다짐이 뒤섞인 말들이 오가죠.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올해 84, 작고 단정한 체구에 항상 스카프를 두르고 오시던 할머니였죠. 그날도 여느 때처럼 조용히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는데 표정이 평소와 달리 밝았습니다. 제가 무슨 일 있으셨냐고 여쭙자 살짝 부끄럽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난주에 손주가 사과를 깎아달래요. 근데 자기가 깎아달라는 건 아니고 할머니가 먹는 모습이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과를 딱 깎아서 내 이로 베어 물었더니 그놈이 말도 안 하고 웃기만 하는 거 있죠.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분은 2년 전만 해도 어금니가 흔들려 부드러운 음식 외에는 먹지 못하던 분이었습니다. 정기적인 잇몸 치료와 작은 실천들을 통해 치아와 잇몸 건강을 다시 회복하셨고 그 덕분에 손주 앞에서 당당히 사과를 드셨던 겁니다. 바로 이런 장면이 저를 87의 나이에도 여전히 진료실에 서 있게 하는 힘입니다. 치과 의사는 이를 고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미소, 식사, 가족과의 대화를 다시 이어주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작은 기쁨들을 놓치고 계시진 않나요? 딱딱한 음식이 무서워지고 누군가 앞에서 크게 웃는 게 민망해졌고 틀니를 넣는 아침이 점점 귀찮고 힘들게 느껴진다면 그건 어쩌면 잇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치주병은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호전됩니다. 그 무엇보다 당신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로 이미 첫걸음을 내디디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가까운 치과에 가셔서 잇몸 상태를 정확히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이 떠오른다면 치과 선생님께 이렇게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제 잇몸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깊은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순간 치과의 진단은 훨씬 더 섬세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의 치아는 다시 지켜지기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 당신 곁에 부모님이 계신가요? 아니면 배우자 혹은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가 떠오르셨나요? 그분께 이 영상을 조심스레 전해보세요. 이거 보면 생각날 것 같아서 보내. 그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는 커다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식탁 앞에서 함께 웃으며 사과를 베어 무는 그날을 상상해 보세요. 그날을 위해 지금 움직이십시오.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 나이에 내가 뭘 바꾼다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87살인 지금도 새로운 환자를 만나고 새로운 치료를 배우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습니다. 건강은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시작하는 마음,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혹시 오늘 이 이야기에서 당신의 모습이 조금이라도 보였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지 모릅니다. 그 신호를 외면하지 않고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순간 이미 회복의 길은 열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치아 하나, 미소 하나가 누군가에겐 얼마나 소중한 의미인지 부디 잊지 마십시오. 제가 그 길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하며 지혜인생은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함께 걷는 길 늘 고맙습니다.